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이번에는요, 초복도 돌아오고 그래서요, 닭으로 해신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닭은요, 자, 이건 육지의 닭이고요. 이거는 바다에서 나는 전복입니다. 그 다음에 낙지, 낙지 큰 거 두 마리 이렇게 해갖고요, 해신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전복은요, 솔로 쏙쏙쏙 문대 가지고 씻고요. 다섯 개입니다. 살아있는 겁니다. 음, 낙지는 굵은 소금을 넣고요, 쪼물럭쪼물럭 해가지고 깨끗이 씻으면 됩니다. 낙지 큰 거 두 마리고요. 이건 토종닭, 토종닭인데요. 이 안에 있는 속 싹 씻어서 피 그런 거 다 제거하고요. 자, 이 뒤에 자르고요. 자, 날개 이렇게 잘라 가지고요, 깨끗이 씻어 가지고 두 마리 준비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요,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찹쌀이고요. 이건 검은콩, 이거는 은행, 이건 마늘, 이거는 밤, 이건 대추고요. 이거는 후추, 후추 조금 들어가고요. 자, 소금 좀 들어갑니다. 재료는요, 넣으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찹쌀을 이렇게 따로 넣습니다. 솥은 이제 압력솥으로 할 겁니다. 아주 큰 거요. 이거는요, 대추, 마른 대추요, 한 컵입니다. 컵은 종이컵으로 다 통일했습니다. 마늘요. 마늘은 이 안에다 좀 넣어주세요. 이게 두 컵입니다.
여기 한 컵, 여기 한 컵 들어갑니다. 마늘은요, 닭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마늘 넣고요. 은행, 은행 한 컵입니다. 이거는요, 콩입니다. 검은 콩을요, 종이컵으로 하나 닭 잡내를 없애주고요. 영양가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요, 밤. 밤도 한 컵입니다. 이제 달짝하니 맛있으라고 넣습니다. 그 다음에요, 이제 물을 붓겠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여섯 개는 삼 리터입니다. 간을요, 미리 좀 해놓으면 더 맛있습니다. 꽃소금요, 한 큰술 반 들어갔습니다. 이건 후추입니다. 물은 다 합해서요, 삼 리터 삼백 들어갑니다. 이렇게 좀 이렇게 잠기도록 좀 부어주면 됩니다. 이 물이요, 잠기도록 좀 부어주면 됩니다. 전복하고요, 낙지는 나중에 열 겁니다. 같이 하면 질겨서 안 되거든요. 다 하고 나서 늦게 넣을 겁니다. 끓여 보겠습니다. 이래 가지고요, 끓여주면 됩니다. 시간은 좀 맞춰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요, 이제 식구가 작은 분은요, 한 마리만 하시면 됩니다. 그 대신 다 반절씩만 넣으면 됩니다. 자, 끓여보겠습니다. 끓인 지는요, 삼십 분 걸릴 거예요. 이제 돌아가면서 오 분 돌렸습니다. 그리고 뜸 들이는 시간은요, 십 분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지금요 아주 잘 익었습니다. 다시 불을 켜고요. 전복을 넣겠습니다. 낙지도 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릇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다시 팩에 넣고 한 찰밥입니다. 자, 다 드시고 나면요, 이렇게 찰밥입니다.
깨끗하게 좋습니다. 꼭 추천드립니다. 초복도 돌아오니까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